자, 엑스알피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엑스알피가 상승 파동 크게 잘 만들어주면서 올라가나 싶었는데 지금 또다시 이 상방의 매물대를 뚫어내지 못하고 또다시 하락의 조정을 만들면서 지금까지 이 만들었던 상승분을 거의 대부분 반납해버린 상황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만들어진 이 상승의 흐름이 진짜 반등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눌림목의 자리일지 아니면은 이전처럼 올라간 척하다가 또 밀려버리는 그런 자리가 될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이 방향성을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굉장히 좀 답답하시고 지금 단계에서 우리가 요거 끌고 가도 되는 거 맞는지 걱정들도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정확한 방향성, 그리고 우리가 그 과정에서 확실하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이 매수의 전략까지 한 번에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 현재 지금 엑스알피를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린 이 매매 전략이 상당히 간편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파워풀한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까먹지 않게끔 영상에 집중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바닥에 보이시는 하얀색의 이평선 그리고 빨간색의 이평선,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한데 이 중에서 지금 하얀색은 칠 일선 단기 이평선이고 그 위에 있는 거는 구십 일선 이평선이에요. 이게 지금 왜 나왔냐, 왜 우리가 칠 일선과 구십 일선을 봐야 되냐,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칠 일선은 뭐예요? 일주일이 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의 단기 추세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고, 구십 일은 뭐예요? 세 달이죠. 한마디로 일 분기의 장기 추세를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급등을 만드는 종목들은 전부 다 이 칠 일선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칠 일선을 추종하면서 올라가고, 칠 일선을 깨지면은 이때부터는 하방 압력을 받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가 기대하는 단기 추세, 이 급등의 시세가 나와주려면은 반드시 이 칠 일선과 구십 일선의 골든 크로스, 한마디로 정배열 패턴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정배열의 패턴이 지금 조만간에 엑스알피에서는 나와줄 수가 있다. 요 며칠 사이로 아쉽게 살짝 눌렸지만은 다시 한번 최근에 칠 일선을 돌파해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흐름으로 전개가 됐을 때에는 칠 일선마저 다시 한번 상방으로 흐름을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에서 구이평선이 정배열로 만나면서 골든 크로스의 흐름이 완성됐을 때에는 우리가 기대하는 급등의 시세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상 저는 이제 조만간이라고 생각하고 이 흐름이 이제 빠르면은 이번 달, 늦어도 다음 달에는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이런 내용들을 알고 준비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이 구간이 나왔을 때 이게 진짜 뭔지도 모르고 놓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지난 상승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은 칠 일선과 구십 일선의 역배열로 진행되다가 정확하게 이 구간 내에서 정배열 포인트가 만들어지자마자 그 다음에 굉장히 큰 시세가 폭발적으로 발생했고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연속적으로 나와줬다. 우리가 요거를 실제로 과거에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어때요? 가격이 빠지는 포인트는 언제부터 나왔냐면은 정확하게 이 칠일선을 깨지는 순간부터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량을 잡을 때 이 구간 내에서 물량을 잡았다면은 칠일선이 깨지는 순간까지 끌고 와서 충분히 단기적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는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시점에 놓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만큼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고 제가 반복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엑스알피가 이 흐름이 언제 깨졌냐면은 결국에 어때요? 정배열이 됐으니까 반대로 역배열도 되겠죠. 그래서 역배열이 되는 그 순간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어때요? 역배열이 되자마자 우리가 그때 봤던 이 급락 시세가 이 역배열 직후에 나왔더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미리 볼 수 있기 때문에 물량을 잡아가는 이 매수의 포인트와 이 매도의 포인트를 우리가 한 번에 이 과정을 통해서 전부 다 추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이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의 정배열 포인트 조만간에 나올 겁니다. 빠르면은 일주일, 늦어도 이 주 안에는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 우리가 이 구간만큼은 놓치지 않고 저랑 함께 준비를 좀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사실상 그걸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만 한번 해주세요. 이오사삼 공육구이 제 연락처로 구독하셨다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정확한 이 매수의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가격이 올라가는 과정들 전부 다 제가 추적해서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때까지 한 번에 방향성을 잡아 드릴 거니까 이러한 전략들 눈으로는 보고 있지만은 실제로 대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전부 다 제가 장중에 실시간을 보면서 대응할 수 있게 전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 실시간 대응이 좀 어려웠다, 혼자서 매매하니까 이런 전략들을 제대로 추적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이 전략들 사실상 굉장히 심플하지만은 실시간 대응이 안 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는 이유가 결국 뭐예요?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으니까 차트를 계속해서 보지를 못하니까 대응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도와드리겠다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께서는 구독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대응 전략 정확한 타이밍만큼만 놓치지 않게끔 따라가셔서 제대로 된 수익들 이번만큼은 놓치지 않고 반드시 잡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다시 우리가 내용들 정리해보자면은 이번에 결국에 엑스알피가 본격적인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려면은 필연적으로 어때요? 다시 이 단기 이평선이 칠일선을 돌파는 해줘야 돼요. 돌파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또 어때요? 지난 구간처럼 이렇게 칠일선 타고 또 가파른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돌파까지 할 거예요. 어디를? 이 바로 위에 있는 구십 선까지 돌파해주면은 이제는 칠일선도 방향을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꿀 거니까 분명히 골든 크로스 포인트가 이 구간에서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매수해가지고 계속해서 끌고 갈 거예요. 언제까지? 이 칠일선을 깨트릴 때까지. 우리가 이것만 준비하시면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손실을 보신 분들도 충분히 다시 수익권으로 전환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말 큰 수익까지 다시 한번 연결시킬 수가 있다 보니까 반드시 이런 포인트 놓치지 않게끔 함께 준비하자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모든 포인트는 여러분께서 놓치지 않게끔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딱 한 가지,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독하신 분들은 반드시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이오사삼 공육구이 이쪽으로 구독하셨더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빠르게 보내주시고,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이 반등의 추세만큼은 놓치지 않게끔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